안녕하세요. 9월 5일 소액계정 수익 영상입니다. 오늘 수익 영상은 소액계정 50만원으로 시작하여 총 7일에 걸쳐서 3200만원으로 만들고 출금한 영상입니다. 구독자님들께서 보시듯이 큰 시드만 돈을 버는 것이 아닙니다. 전에 동기부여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적은 금액으로 시작하였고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 50만원대로 시작하여 제가 하루에 한두 시간 활용하여 7일 투자로 1억 시드로 투자한 것과 똑같이 3천 이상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1억 시드 같은 경우 1일 투자로도 만들 수 있죠. 그게 현실이니까요. 하지만 50만원도 조금 더 걸릴 뿐이지 가능하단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기존 영상에서 보듯이 아주 넉넉히 잡아 2시간씩 해서 총 14시간으로 3천 이상 만들었습니다. 모두 가능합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리는 패턴 및 차분함과 기다림이 있어야겠죠. 이번 영상은 기존 2100만원 수익을 본 상태에서 3천을 넘기고 출금하는 영상입니다. 기존 영상 참고하시고 담보금 2163만 9019로 시작하여 총 수익은 1130만 625원, 투자 시간은 16분으로 담보금 3226만 4068을 만들고 출금했습니다. 늘 아시다시피 영상은 중간중간 빠르게 감기를 하는 것이니 그 점 참고하셔서 보시고 하락장을 기다렸다가 매수하였습니다. 물론 상승이 보여도 바로 사지 않았고 저항이 뜨거나 다시 하락이 될 수 있으니 수익이 덜하더라도 조금 상황을 지켜보고 시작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항이 있다는 것은 위의 저항처럼 한 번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것이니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확실한 상승이 보이니 매수하였고 하지만 양봉 음봉의 변동이 심하기에 상승했다고 좋아할 수 없습니다. 오늘 같은 차트 그래프의 급상승은 아주 심할 정도로 갑자기 급하락으로도 바뀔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 번 매수 매도는 기본이고 또한 손실도 잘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의 깊게 보는 것이 그나마 중간 투자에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늘 보신 기존에 제가 정해놓은 최고점 7아래 기준점에 오르거나 넘어서면 아마도 그때부터 봉들이 요동을 칠 것입니다. 그때를 보고 준비해야 합니다. 수익 목표가 3천이니 계속 지켜보며 사고 팔고를 반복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행히 하락을 잘 감지한 것 같습니다. 저를 보면 아시겠지만 손실 걱정에 바로 누르지 마시고 조금 지켜보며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니까 여유를 가지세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항 구간입니다. 예측선에서 요동친다 말씀드린 부분처럼 되고 있네요. 저항에서 하락으로 돌아섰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럴 땐 미련 없이 빼는 것이 좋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춤하는 것을 봐선 다시 한번 상승이 있을 듯 합니다. 지표 역시 아직까지 상승을 지향하고 있기도 하니 기회는 있습니다. 이런 차트는 하락봉이 길어도 주춤한다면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상승을 하면 급상승이 될 것이니 작은 손실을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다행히 상승으로 돌아서네요. 기존 고점 7하를 예측했지만 운 좋게도 넘어서고 있네요. 그럼 다시 하락에 대비해야겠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했지만 바로 상승하여 매수를 하였습니다. 물론 저도 완벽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예측상 만약 떨어진다 하더라도 지금까지 수익이 더 높아서 걱정이 없고 또한 주춤하는 것과 거래량을 보면 조금 더 오를 것입니다. 영상에서 보듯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음봉이라고 하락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기다린 것도 좋습니다. 큰 하락이 되면서 팔아도 손실보단 수익이 더 많습니다. 투자이니만큼 여유를 가지세요.
역시 저항이군요. 예상대로 다행히도 상승을 했습니다. 목표치를 채웠고 촬영용 계정이니 음봉 기류가 보이면 정리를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기존 영상부터 소액 계정을 보셨듯이 큰 시드만 돈을 버는 것이 아닙니다. 의향만 충분하면 몇십만 원밖에 없어서 못해 이런 말은 사실 핑계라 봅니다. 그렇다고 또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 물론 큰 시드처럼 한방에는 힘들지만 단 7일 만에 만들어냈습니다. 돈이 적어서 난 운이 없어서 란 생각이 잘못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차근차근 시드를 만들어간다로 접근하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그럼 촬영 계정 규칙대로 3천만원 출금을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렇게 50만원으로 시작하여 3천만원의 수익을 만들고 또 200만원 가까운 여유금을 만들었습니다. 누구나 가능합니다. 차분하게 좋은 투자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